안녕하십니까 망아쟁 여러분들, 오늘 특별 게스트십니다. 예. 이마 라인 자체를 좀 땡기시고 모발 이식을 하신 손님이신데 곱슬이 굉장히 심하셨습니다. 앞쪽이 수세미 털처럼 이제 나시는 분이셨는데 요 부분을 좀 해결했어야 됐고, 그리고 나머지 공간의 부분들도 곱슬이 조금 있으신 분이셨습니다. 그래가지고 요거를 좀 잘 해결하려고 어떤 시술을 선택했냐, <clears throat> 아이롱을 좀 시술을 선택했고, 그 시술을 선택했던 이유는 곱슬을 펴면서 형태를 좀 잡기에는 볼륨감도 주고 형태를 잡기 위해서는 볼륨 매직은 절대 힘들고, 대가리 깨져도 볼륨 매직은 볼륨을 살릴 수 없는 시술이라는 걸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제가 씨부리는 말 중에 하나죠. 지금 보시다시피 모발 이식이 밀도가 상당히 좋았어요. 우리 모발 이식 하신 손님들이 굉장히 많이 방문해 주시는데 그런 분들 제가 어떻게든 곱슬 저런 거 해결할 수 있습니다. 모발 이식 하신 분들 보면은 열에 한 4명 정도는 앞쪽에 곱슬이 많이 진행이 돼가지고 오신 분들 많으신데, 이게 옛날에 영상에서 그 의사 선생님 하신 말씀 들었었는데 제가 가방끈이 짧고 대가리가 좀 멍청해가지고 까먹었습니다. 죄송합니다. 그건 다른 영상도 찾아보시고, 제 영상은 아, 이 새끼가 그냥 이런 어떤 스킬로 머리를 이렇게 만드는구나, 그것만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발이식 밀도 상당히 좋습니다. 요런 분들은 제가 항상 노트에 필기해 놓습니다. 어디서 병원에서 모발이식 하셨는지. 왜냐면 저도 헤어라인이 완전 쓰레기, 삼지창 모양이기 때문에 언젠가 모발이식을 받는다, 그런 날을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요런 병원 정보를 항상 모아놓거든요. 하여튼 그런 거 나중에 우리 공유 한번 하도록 하십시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하여튼 간에 그런 곱슬 초점을 맞춰가지고 진행할 거고, 지금 제가 오늘 아가래 기름칠 좀 하고 왔더니 고기를 좀 먹었더니 입이 술술 풀리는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봐주시는 분들 영상 끝까지 스킵 마시고 좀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좀 주식 얘기도 살짝 담을 겁니다. 그럼 혹시 주식 하십니까?
아, 네.
어허, 형님 주식 하신다면 혹시 종목 어떻게 되십니까?
아, 하시나요? 어,
대한항공이랑 네이버랑 삼성전자.
어, 우량주 이제
대기업들 좀 갖고 계시네요.
적금 깨져가지고 그거에 많이 샀어요.
저희는 종씨 우리 뭡니까?
저요.
저희 찍어주세요. 저희는 뭐 갖고 있습니까, 종씨?
저요. 해성 DS입니다.
예. 혹시 해성 DS 고객님 한번 나중에 쳐보십시오. 어마어마합니다. 아, 지금 주변 친구분들도 주식 하세요?
하고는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근데 저같이 뭐 그냥 다 아는 데만 하고.
이게 더 많이 들어와야 된다. 그래야지 진짜 코스피 4천 가야 된다니까 이게.
그러니까요. 계속 유입이 계속돼야.
예.
다른 데는 떨어졌는데 네이버가 좀 캐리를 하고
아, 네이버 많이 오르네요.
네이버 어제 그저께 진짜 많이 올랐어요.
한 5개인가 사놨는데 하드 캐리하고 있어.
네, 진짜.
와,
아, 종민 씨 우리도 좀 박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제?
그러니까요.
아쉽네.
빨리 해성 빼고 적당히 먹고 빼고 갈아타야 됩니다.
네. 네. 종민 씨 같이 투자합니다 우리.
네.
저희 주식 다 살뜰날이 올 겁니다.
네.
네, 그건 아시죠?
언젠가 언젠가.
네, 존버는 승리합니다 이제.
어차피 뭐 금방금방 빼고 막 그렇게 할 게 아니야.
아, 거의 뭐 족밥들이 나 그러는 겁니다. 종민 씨 계속 빼고 들락날락 하지 마십시오.
네. <laughs> 이제 안 합니다, 진짜.
네.
이제는 적어도 한 달은 이제 홀딩했다가 해야죠.
네.
그렇게 하다가 돈을 못 벌 것 같아.
그게 진짜 맞습니다. 개미들은 이게 매매가 많아질수록 오히려 더 손해보는 것 같더라고요.
아, 그 혹시 그 하나만 여쭤봐도 됩니까?
네네.
저희 샵을 굳이 찾았던 이유가 있으십니까?
음,
그냥 굳이 진짜 부산에 미용실 존나 많은데, 네.
굳이.
굳이 대가리 깨져도 내가 여기 와야겠다. 아, 대가리 깨지는 정도까지는 아니었죠.
그냥 유튜브 보고 그냥
맞죠.
어,
역시 대가리 깨지는 정도까지 되려면 맞죠.
이 사람은 선생님이면 좀 내 고민을 해결해 주겠다 싶어서.
어.
그거면 됐습니다, 거기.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머리 좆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저는 이렇게 고객님과의 주식 이야기도 같이 소통합니다. 예, 주식 이야기로. 우리 지금 동학개미 운동 한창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제가 통계를 좀 나눠보거든요. 우리 이제 고객님들도 굉장히 많은 숫자가 이제 주식에 유입되고 있는데, 나이가 어리고 많든 뭐 노년이든 상관없습니다. 주식 굉장히 많이 하고 있고 이게 더 많아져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번에도 말씀드렸죠. 우리 주변에 돈 진짜 안 쓰기로 유명한 꼼세 친구들은 한두 명씩 있을 겁니다. 이런 친구들까지 주식시장에 들어와야지 코스피 4000 그냥 뚫고 올라갑니다. 데이컨 뚫고 올라가고 그냥 뭐 달나라까지 가는 겁니다. 지금 근데 안 올라가는 이유가 그런 친구들이 지금 안 들어오고 있어. 우리가 지금 끌어모아서 다 들어온 게 이제 코스피 3100을 돌파하는 건데, 내가 봤을 때 4000까지 달나라 가려면은 그런 꼼세 친구들을 굉장히 유혹하십시오. 예, 유혹하셔야 됩니다. 예, 주식이라는 게 누군가가 따는 사람이 있으면 누군가 대가리 깨지고 피를 철철 흘리는 사람은 있기 마련입니다. 이런 걸 뭐 제로섬 게임이라고 하나. 그렇기 때문에 그딴 거 필요 없이 그 혓바닥, 예, 노련한 혓바닥으로 친구들을 꼬드겨서 코스피를 끌어올릴 수 있는, 우리 견인할 수 있는 능력의 친구들을 많이 끌어들이셔야 된다는 걸 명심하셨으면 좋겠고, 저는 항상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삼전 안 탔습니다. 예, 삼전 얼마에 탔냐고 계속 맨날 물어보는데 저는 삼전 안 탔습니다. 삼전 안 타고 그 차량용 그 반도체, 예, 만드는 회사 그 납품하는 곳, 그 뭐냐, 해성 DS에 탔거든요. 해성 DS로 저번 달에 100만원, 이번 달에 100만원 넣어가지고, 예, 개꿀, 예, 맛 좀 짭짤하게 봤습니다. 차량 반도체 요거 아직 시작도 안 됐습니다. 예, 차량 반도체 앞으로 존나 늘 거거든요. 그거 장투 한번 갑시다. 예, 제가 지금 말은 장투하고 있지만 아마 조만간에 단타 치고 빠지고 다시 들어갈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요런 마인드 컨트롤이 안 돼가지고, 예, 대부분 돈을 못 버는 거 아니겠습니까? 내가 그 지갑에 내 돈이 들어오는 게 아니면 주식으로 번 돈 아니라고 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망아지님들께서도 정신 바짝 차리시고 대가리 깨지는 거 방지하시면서 브레이크 살살살살, 예, ABS 브레이크 밟으시면서 준비 잘 하시면 좋겠고, 또 제가 또 해성 DS 사라 했다고 또 댓글에다가 너무 또 진지충으로 또 빨지 마시고, 예, 그냥 장난으로 들으십시오. 아, 저 새끼가 저런 전문가 새끼가 해성 DS를 샀구나. 아, 병신 같은 새끼 대가리 깨져봐라. 요런 마인드로 보시면 됩니다. 예. 또 주식은 누가 사라 했다고 사는 게 절대 아닙니다. 자기가 스스로 공부해가지고 나는 내 목숨 바쳐 이 주식이다 싶으면은 그거 사시면 됩니다. 그리고 뚝배기 깨져도 본인 뚝배기만 깨지면 되지, 친구 뚝배기까지 같이 서로 물고 빨고 깨지는 일 없었으면 좋겠고, 아까 전에는 이 새끼야 네가 들어오라 하지 않았냐 하는데, 일단 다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제 본심은 다 들어와가지고 코스피 4000 보는 거 제 꿈입니다. 올해 꼭 코스피 4000 한번 뚫어봅시다. 우리 망아지님들, 개미들 다 같이 영차 영차 화이팅!